블루베리, 몸에 좋다는 건 아는데 도대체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먹어야 효과가 있을까요? 화면 톡톡 두 번 두드려주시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한 알 두 알로 될까? 아니면 매일 한 줌씩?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보랏빛 성분 안토시아닌. 이게 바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몸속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파워의 핵심이에요. 재미있는 건 블루베리를 먹고 4시간쯤 지나면 몸속에서 항산화 작용이 최고조에 달한다고 해요. 그리고 그 효과는 무려 2일 정도나 간다고 하네요. 즉 매일 많이 먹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먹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죠. 그럼 얼만큼 먹는 게 좋을까요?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하루에 20에서 30알 정도. 숟가락으로 한두 숟갈 정도면 딱 좋고요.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꾸준히 먹는 걸 추천해요. 이 정도 양이면 부담도 없고 냉동 블루베리로도 충분해요. 요거트에 얹어도 좋고 샐러드나 간식으로도 딱이에요.
어떤 사람에게 특히 좋을까요?
블루베리는 특히 중장년층에게 강추해요. 기억력 저하, 눈 피로, 혈압 걱정되시죠? 이 작은 열매가 다 도와줄 수 있답니다. 뭐든 많이보다 꾸준히가 중요하다는 거 이젠 블루베리 먹을 때도 꼭 기억하세요. 당장 냉장고에 블루베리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. 건강은 작지만 꾸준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